자, 이번 시간에 할 것도 이제 그 단수 복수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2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주동바꾸라는 영어의 기본 순서와 그리고 단수 복수 관계예요. 사실 지금 문법은 영어 문법, 기존에 있던 영문법 체계에서는 좀 어려운 부분에 속하는데 내용을 알고 보면 별거 아니에요. 결국 단수 복수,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 그거를 나타내는데 다시 말해서 is를 쓸 거냐 are를 쓸 거냐에 대한 결정이에요. 근데 회화를 할 때는 is를 쓸지 are를 쓸지 중요하잖아요. 구분해야 되잖아요. 그거 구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문장이 틀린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거를 먼저 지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그 영문법에서 표현한다면 이제 종족 대표 뭐 이런 말을 쓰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a나 the가 종족 전체를 나타낼 수 있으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단수 취급을 하고 또 복수가 와도 가능함 그랬어요. 자, 요것만 봐서는 무슨 말인지 감이 잘 안 잡힐 거예요. 자, 문장을 보면서 설명을 하죠. 자, an 또는 the, an 또는 the eagle 그러면 독수리가 is fast, 빠르다 그거예요. 자, 그러면 an은 하나의 그런 뜻이죠. 하나의 독수리가 빠르다. The eagle, 그 독수리가 빠르다 라는 뜻이에요. 해석은. 자, 그러면 내용을 보죠. 독수리가 빠르다 라고 했을 때 그 독수리만, 하나의 독수리만 빠르겠어요? 다른 독수리는 느리고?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독수리라고 하는 것은 빠른 새다 뭐 이런 얘기예요. 독수리는 빠르다 라고 했을 때는. 자, 그러니까 이 독수리라고 하는 종족 전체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형식상에 보면은 an the eagle 이렇게 표현을 하고서 중요한 거는 is fast, 단수 취급을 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얘기예요. 그러면 자, 여기는 복수가 와도 가능함 그런 얘기했죠. 그럼 뭐야? Eagles are fast. 이럴 수도 있다란 얘기예요. 뜻은 같아요. 독수리들은 빠르다. 뒤에 거는 독수리들은 빠르다 라는 얘기고 앞에 거는 한국말로 하면 독수리는 빠르다 그 얘기예요. 결국 같은 얘기죠.
그런데 하나는 is라는 단수 취급과 하나는 are이라는 복수 취급을 한다 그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로 설명할 거. 자, 어떤 단어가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을 하면 지금 모음이 뭔 줄 아시죠? A, E, I, O, U. 영어에서는 모음 다섯 개밖에 없어요. 이걸로 시작하면 a가 아니라 an을 쓴다. 아, 선생님, 그걸 왜 an으로 해요? 아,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냥 발음하기 좋으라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THE의 원래 발음이 the예요. The, the. 그런데 D라고 발음합니다. The eagle. 역시 발음상 그런 거예요. 이거는 옛날에 했던 겁니다. 1단계부터 꾸준히 나왔던 건데 한번 복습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죠. 하마는 한 잔의 커피가 필요하고 그것은 어떨 때는 흰 곰 같다. 아, 이제 물론 이제 하마가 한 잔의 커피가 왜 필요해? 이거는 복습하려고 문장을 선생님이 조금 바꿨어요. 이해하시고 문장을 보죠. 자, 그러니까 하마는 할 때 a hippo, the hippo 또는 hippos 다 된다는 얘기예요. 단수를 썼다가 복수를 썼다가 그것만 잘 맞춰주면 됩니다. 자, 영어로 바꾸면 a 또는 the hippo needs, 3인칭 단수가 되니까 needs 뭘 필요해? A cup of coffee. 그리고 and he is sometimes 때때로, 어떨 때는 하면 때때로 그 뜻이죠. He is sometimes like a white bear. 흰 곰 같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문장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s가 왔죠. O로 끝나는 거는 원래 뭐가 와야 돼요? ES가 와야 되죠. 아, 예외입니다. 예외예요. 잘 기억하세요. Hippo는 ES, hippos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hippos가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그게 발음이 편하니까 ES가 오지 않고 S가 오는 거예요. 요거는 예외입니다. 기억 잘 해놓고 계세요. 자, 이거를 복수로 하면 hippos need a cup of coffee and they. 자, they로 해야 되죠. 앞에 거는 단수로 했으니까 he로 받았어요. 선생님, 이거 she로 받으면 안 돼요? 아, 관계없어요. 그냥 단수 표시만 해주면 돼요. he든 she든. 근데 여기는 hippos 복수죠. 그러니까 they로 받는 거예요. 아, 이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특히 그 토익 같은데 잘 나와요. 잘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다음 문장들을 보면서 이것이 복수인지 단수인지 그걸 보면서 이 개수에 주의하자라는 말을 했어요. 자, 문장을 보면서 보죠. 자, a banker and a barber 하면 a banker 한 명의 banker 은행가와 and a barber 한 명의 이발사가 여기에 있다. 지금 몇 명이에요? 한 명의 banker, 한 명의 barber, 두 명이죠. Are이 답이 되는 거죠. Is 아니죠. 자, 근데 다음 문장은 좀 달라요. A singer and an actor. 역시 an 했어요. a니까 a singer and an actor. 자, a singer 한 명의 singer 가수와 and an actor 한 명의 배우가 여기에 있다. 몇 명이에요? 그렇죠. 두 명. 그러니까 are. 자, 요거는 좀 틀려요. 자, 보세요. A banker and barber. 어? 차이는 뭐? a가 빠졌어. 그럼 이게 무슨 뜻이에요? A banker, 은행가 and barber, 이발사. 근데 a가 없어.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사람이, 한 사람이 banker 이기도 하고 barber 이발사이기도 한 거예요. 한 사람이 두 개의 직업을 가졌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여기 주어의 내용은 직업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거예요. 몇 명이에요? 지금 한 명이죠. 한 명. 단수예요, 복수예요? 단수죠. 답은 그렇죠. Is. 자, 밑에 것도 a singer and actor. 그러니까 가수이면서 배우인 사람이 is here, are here, is here. 아시겠죠? 자, 다음에 the black and white horse. 어, the가 하나밖에 없어. 그럼 감 잡아야지. 어, 근데 black and white horse 이게 무슨 말이야? 검고 하얀 말? 검고 하얀 말? 이게 무슨 말이지? 하얀 말이면 하얀 말이고 검은 말이면 검은 말이지. 검고 하얀 말? 아, 색깔이 검은색과 하얀 말이 섞여 있는 얼룩말 그거예요. 그래서 그 얼룩말이 단수의 복수예요? 단수죠. 그러니까 drinks 마신다. 뭘 마셔? Five pails of water. 다섯 양동이의 물을. In a day 하루에. In a day 하루에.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거는 좀 틀려요. 밑에 거는 the black horse and the white horse. 이건 뭐야? 검은 말 한 마리, 그 검은 말과 and the white horse 그 하얀 말이 몇 마리예요? 두 마리죠. 그러니까 drink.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어렵지 않죠? 결국 정리하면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 지금 이 연습하는 거예요. 특히 a나 the의 개수에 따라서 알아볼 수 충분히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복수로 받으면 they가 된다라는 거, 단수로 받으면 he로 된다라는 거. 만약에 사물이면 뭐겠어요? 사물. 예, 사물이면은 it로 받으면 되겠죠. It로. 그죠? 그런 것만 주의하면 되겠습니다.